안녕하세요. 당진중앙교회 정우찬 목사입니다. 오늘은 에베소서 3장 14절에서 21절까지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크심을 알아갈 때 라는 제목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 하나님의 놀라우심을 만난 사람은 아무것도 알 수 없습니다. 그 놀라우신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을 향한 진실한 찬양과 경배 아닐까요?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을 통해 놀라우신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그것도 나와 상관없는 계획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르게 믿는 모든 사람을 향한 놀라운 계획을 만난 것이죠. 사도 바울은 하나님께 받아 에베소교회 성도들과 신실한 믿음의 사람들에게 보내야 할 내용을 더는 진행할 수 없었습니다. 놀라운 그 하나님 앞에 할 말을 잃고 조용히 머물렀다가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기도가 오늘 우리가 만나는 말씀입니다. 크게 세 가지의 내용으로 볼 수 있는데요. 첫째는 속 사람을 강건하게 하옵소서. 둘째는 그리스도의 사랑 가운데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지게 하소서. 셋째는 하나님의 충만하심으로 충만하게 하옵소서라는 기도입니다. 이 기도의 제목은 세상의 기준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은 절대 알 수 없는 기도의 제목들입니다. 보이는 것만 바라는 세상 사람들은 할 수 없는 기도이고, 세상에 소망을 둔 사람들도 할 수 없는 기도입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바로 알지 못하는 사람이 할 수 없는 기도, 놀라우신 하나님을 만난 사람만이 고백할 수 있는 기도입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드러난 하나님의 모습 앞에 바른 반응으로 반응하는 사람으로 살아가기를 결정해야 되지 않을까요? 적어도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사람이라면 드러난 크고 놀라우신 하나님의 앞에 사도 바울처럼 믿음의 사람다운 간구를 할 수 있어야 되지 않을까요? 크고 놀라우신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이 드러내고 있는 바른 하나님을 바르게 보고 만나는 오늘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하나님 앞에 바른 믿음의 반응, 그러니까 하나님, 그 하나님의 놀랍고 크신 사랑과 은혜 앞에서 내 속사람이 강건해지길 원합니다. 그리스도의 사랑 가운데 뿌리가 박혀지는 굳건한 믿음의 삶 되길 원합니다. 다른 것보다 하나님으로 충만하게 채워지는 하나님 충만의 삶 되길 원합니다. 라고 기도했던 그 기도가 저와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기도 되길 원합니다.
세 가지 기도 제목을 함께 기도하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선포된 하나님의 크고 놀라우심을 바로 보고 바르게 반응할 수 있는 공동체 되기 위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드러난 크고 놀라우신 하나님 앞에 감사와 찬양으로 바르게 반응할 수 있는 우리 가정 되기 위해, 세상적 가치를 간구하는 내가 아니라 바른 믿음의 가치를 간구하는 내가 되기 위해 함께 기도하길 원합니다.